어, 여기가 최고의 명당 아니겠어? 응? 그지? 자, 안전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나와요?
아, 나오죠. 네. 물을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거 육 초 딜. 네. 아, 관심 많으신가요, 방송에?
네.
방송에 관심, 관심 많으신가 봐요.
무슨 방송이에요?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예요.
아, 아프리카래.
네.
아프리카래.
네. 환자 먹는 방송. 오, 뒤로.
너먹보, 너먹보. 너먹보.
아, 그래, 잘생겼어요, 셋이.
야, 빨리 인사해줘.
음.
아니, 아프리카래. 너먹보.
아, 비제이예요? 비제이예요? 아, 본인. 아, 예. 오늘 건승하세요. 화이팅. 네. 하. すごいです. 야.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네. 오늘 헌팅 나오셨어요? 어? 아저씨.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서로 이리 와라. 어? 옆에 누구예요? 옆에도 비제이?
동생이에요.
아, 그래, 같이 앉아. 이런. 야, 선우가 나왔네. 오늘 선우와.
한 달도 안 됐는데.
나 그때 해피, 해피디하고 같이, 그지?
예.
어. 자, 우리, 아, 우리 필미하고 또 오래간만에 만났어요, 지금. 예. 필미가 어딜 봐서 아재야.
아니, 포케이에는 원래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어? 이게, 하긴 뭐, 나 환자 같잖아.
예.
씨. 달달하구만. 안 키로 했어요?
네?
안 키로 했어? 이리 와, 한잔해요. 자, 그래, 그래.
한잔해요.
야, 좀.
먹다 갈게요.
먹다 가도 돼. 누가 뭐라고 해요?
혼자 오신 거예요?
이쪽으로 와요.
혼자 오신 거예요?
네.
와, 신기하다.
그럼, 그럼 혼자 오지, 그러면.
와, 신기하다.
자, 우리 친구 뒷모습만 나오게 하고, 그러면 이쪽으로.
근데 무슨 비제이예요?
아니다, 이, 이쪽이 좀 편해, 의자가. 응?
무슨 비제이예요?
먹방 비제이.
진짜?
응.
먹방 비제이가 왜 이렇게 해요?
길거리에서 먹는 거지, 뭐, 이렇게. 그럼 앉아, 이렇게.
여기요? 지금 혼술하러 오신 거예요?
네. 원래 혼술하고 그러는 거지, 뭐, 인생이 다. 응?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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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해. 응. 오빠 스님이 열한 개, 백, 열한 개 감사합니다. 천백 원이야.
와, 신기하다.
어, 자, 한 잔에, 한 잔에. 자, 자.
어, 좀 느려, 이게.
이게 육 초 딜. 저거는 라이브 캠. 저거로 찍어서 보내는 거야.
어머!
예. 자.
아, 이거 약간 부담스러운데?